출애굽기 37장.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으로 돌아가며 금테를 만들었고 금고리 4개를 부어 궤의 네 발에 달았으니 한쪽에 2고리요 다른 한쪽에 2고리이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 궤를 매게 하였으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반이요 너비가 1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으되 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속죄소와 한 덩어리로 양쪽에 만들었으며 그룹들이 날개를 펴서 속죄소를 덮으며 얼굴을 서로 마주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이요 너비가 1규빗이요 높이가 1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으며 주위에 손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테를 둘렀고 금고리 4개를 부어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상을 매게 하였고 상 위에 있는 그릇들 곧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모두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었으니 그것을 쳐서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어리이더라. 가지 6이 등잔대의 양쪽에서 나왔으니 한쪽에 가지 셋이 나오고 다른 쪽에 가지 셋이 나왔으며 등잔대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되 가지마다 이와 같이 만들어 6가지가 등잔대에서 나오게 하였으며 등잔대의 줄기와 가지와 꽃받침과 잔과 꽃이 모두 순금으로 쳐서 한 덩어리로 만들었으며 등잔 7과 그 불집게와 불받이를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순금 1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조각목으로 분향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1규빗이요 너비가 1규빗이라 네모 반듯하며 높이는 2규빗이라. 그것의 뿔도 그것과 한 덩어리이며 순금으로 싸되 그 윗면과 옆면과 뿔들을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으며 금고리 2개를 만들어 그 테 아래 양쪽에 달아 채를 꿰게 하였으니 이것으로 단을 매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더라. 거룩한 관유와 순수한 향을 만드는 일을 향기롭게 하기를 향 제작법대로 하였더라.